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물도 있고 이거. 우왕 제주당. 지금 제주 날씨가 흐림이더라고요. 제가 와 있는 동안 흐림이고 복귀하는 날 오전에 비가 오던데, 하... 다행히 우비는 챙기긴 했지만 그래도 비가 와서 참 속상하네요. 근데 또 많이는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또. 와, 야, 봐봐, 지금 하늘 비 올 것 같아요 지금. 모르겠다. 우선 일 차 목적지인 식당을 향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제주에 친구가 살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소개해준 집인데 어, 맛있더라고요. 아, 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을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밥 먹고 뵐게요. 감사합니다. 어, 지금 밥을 먹고 지금 천백고지를 향해 가는 길입니다. 이제 원래 거의 다 왔을 때쯤 이제 카메라를 켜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거 아시죠? 그 막 엄청 쨍쨍한 날보다 이런 흐린 날이 이런 흐린 날이 더 예쁜 거. 그리고 바이크 타기에도 좀 더 괜찮잖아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한라산입니다. 아, 너무 좋아. 와, 너무 좋다. 정말 꼭 한 번은 와보세요. 추천드려요. 이왕이면 완도항으로 두 시간 사십 분 쾌속선을 타고 오세요. <laughs> 아, 근데 배멀미는 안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배가 엄청 커서 그런지 아, 근데 그 뭐지? 제가 삼 등실이었잖아요. 삼 등실이었는데 그 이제 누웠어요. 누웠는데 그 칸이라고 하죠. 방? 방이 오픈형으로 돼 있는데 이제 서른다섯 명이거든요. 서른다섯 명이 잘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서 있는 기준 서른다섯 명이에요. 열 명이었나? 제가 세 번째로 들어와서 앉았는데 세 번째로 들어와서 앉았는데 좀 늦게 오신 분들 있죠. 늦게 오신 분들은 들어오지도 못했어요. 들어오지도 못하고 가자 천백 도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밖에 그 테라스라고 해야 되나? 테라스에서, 아니 테라스란다. 그 라운지, 라운지 소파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방을 만들려면 좀 크게 만들던가 아니면 정원을 작게 쓰던가. 서른다섯 명이라 해놓고 열 명 누워보니까 자리가 없는 거예요. 저는 다행히 누워서, 누워서 왔지만은, 그리고 누웠는데 이 바닥, 바닥 노면이 완전, 완전 그거 한 거죠. 이제 그 잡진동이라 해야 되나? 잡진동들이 엄청 올라와서 막 덜덜덜덜덜 떨려요. 막 덜덜덜 이렇게. 뭐 그거 제외하고는 뭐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뭐 무사히 잘 제 하야비도 안 넘어지고 잘 서 있고, 체결하신 거 보니까는 야물게 해놨더라고요. 역시. 아, 시원해. 감상할 수밖에 없다. 지금 지금 감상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그냥 아, 이쁘다 이쁘다 그냥 이 생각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멋있다. 나도 멋있는데 다 멋있네. 도착했다. 제 목적지인 천백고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사진 찍고, 스팟에서 사진 찍고 나중에 출발할 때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백두대간 랠리 마지막 천백 고지를 찍었습니다. 아, 기분이 솔찬히 좋네. 이걸 해냈다는 게. 아, 처음에 솔직히 반신반의했거든요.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 물론 해낼 수 있지만은, 아, 힘들 것 같은데 또 길이 이렇네요. 막 그 일 일, 아, 삑사리. <laughs> 어, 일 일차 때부터 그 총 열네 군데 스파트가 방금 천백 고지 포함해서 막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고생했다. 근데 이렇게 막 다니다 보면서 느낀 거는 제가 아마 영상 때마다 말했을 거예요. 아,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볼 곳이 많다. 좋은 곳이 많다. 그런 것 같아요. 볼 곳도 많고 먹을 곳도 많고. 아무튼 마지막 천백 고지를 찍었으니 그 다음은 이제 오일육 도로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여기서 한번 쉬어야겠는데? 영상 안 끊고 시동도 걸어두고. 웬 헬멧이 있노? 보이세요 지금? 와, 날씨가 맑으면 저까지 보이긴 할 텐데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어, 벌레 봐라. 자, 아, 리어백 때문에 아주 그냥 다리를 날라차게 하는 것 마냥 아주 그냥. 가자.
음, 시간적 여유가 많으니까 확실히 그냥 쉬고 싶을 때 그냥 푹 쉬었다가 또 푹 쉬었다가 그냥 그렇게 다녀야겠어요, 오늘은. 아, 오늘 내일은. 음, 이제 내려왔다. 아, 찾아보니까 제주는 고급유가 없는 것 같던데. 아니, 뭐 고급유를 따, 저번에도 말한 것처럼 뭐 따, 매미 소리인가? 아니, 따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있으면 뭐 기분상이라도 좋으니까요. 뭐야, 비 오는 거야? 어, 비 오는데? 갑자기 비가 온다고? 지나가는 건가? 아니 뭐 이 정도 비는 뭐 이 정도 비는 쉽게 맞을 수 있죠. 아니 뭐 말만 하면 빅스비가 열리냐? 아, 뭐지, 쿰쿰한 냄새는. 여기 말롱장이 있나? 와우. 우와. 눈이 따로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한 눈은 앞을 보고 한 눈은 이쪽 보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비 오지 마라 제발. 아, 진짜 뜬금없이 비 오네. 비 온다면 없었는데. 그 강수량 삼십 퍼센트에 제가 걸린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아, 아, 지에스. 그러면 여기서 쉬었다가 쉬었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살짝 기울여 놔야겠다 이렇게. 쉬는 동안 일기예보를 봤는데 내일도 비 오던데요? 비의 요정이 되었는가. 에이, 비 온다니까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이 비 오면은 영상도 영상이지만 일단 뭐 영상은 못 찍고 음, 다 젖는다는 점? <laughs> 그리고 길이 안 좋다는 점? 그냥 다 안 좋아요. 그냥 총체적 난국이에요. 그냥 비 오면. 그래도 비가 와서 영상을 못 찍을 때까지 영상을 못 찍을 때까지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목적지가 뭐 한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아, 지난 것 같은데? 목적지 지나간 것 같은데요 지금. 오일육 뭐 휴게소 있었었는데 쉼터인가 지나갔나? 아, 몰라. 요건가? 아닌데? 몰라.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아쉽지만 뭐 오일육 도로 탄 게 어디야, 그죠? 그러면 아, 여기도 또 느낌이 다르네. 아니, 이거 영상을 끊고 가려고 했는데, 우와, 그러니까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제가 보는 것들을 제가 보고 아 정말 좋다, 여러분들도 와 이건 꼭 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들이 참 많아요. 참 많은데 그렇다고 이 영상을 풀로 다 찍을 수 없으니까는, 그럴 수 없으니까 아쉽긴 한데, 와 너무 좋다. 여기가 사려니 숲길, 사려니 숲길 기억해놨다가 다음에 제주 오면 와야겠다. 아무튼 저는 그 다음 목적지 함덕해수욕장 수다박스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적지에 가서 엄마요 목적지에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스타벅스에 차댈 곳이 있겠죠. 어딜 가든 스타벅스만큼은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아서 어제 이제 여수에서도 주차하는데 진짜 애먹었거든요. 정말 애먹어가지고 여기는 오늘 생각보다 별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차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야, 또 바다 view 바로 앞이구만. 음, 아, 갈 때는 이제 동제주 쪽으로 이제 이렇게 돌 건데, oh shit. 동제주 쪽으로 이렇게 돌 건데 해안도로 위주로 달렸으면 좋겠거든요. 사람이 많군. 음, 많아.
스타벅스가 어디있지? 왜냐면 쿠폰이 많아가지고 음, 쿠폰을 빨리 써야 되거든요. 아, 저기 있다. 주차장은 어딜까? 그냥 앞에다 세워야겠지? 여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함덕 해수욕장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먹고, 깜빡이 켜져 있었네. 그래서 아주머니가 죄송해요. 커피 한 잔 먹고 푹 쉬다가 나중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